제가 알기에는 우리 미나님께서는 중국에서 활발하게 활동하시고, 그렇죠, 여신처럼 <laughs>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 거기에서 벌어들이는 소득은 위안화로 받으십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갔을 때는 한국 돈으로 받았는데 그때 백이십 얼마에 받았는데 지금 제가 직접 위안화로 받을 때는 또 이것도 환율로 올라가지고 백칠십 얼마더라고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때 갖고 있을 걸 이런. <laughs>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외국, 네.
그게 많이 올랐어요. 그 칠, 팔 년, 구 년 사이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해외에서 소득을 벌어들이시거나 아니면 여행을 가실 때나 항상 통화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돼요. 어느 나라 돈을 들고 있어야지 나한테 유리한가, 그리고 언제 바꿔야 되냐. 여러분은 비행기 표 끊으시면 그때부터 고민하시죠. 나 어디, 언제 바꾸지? 근데 그것이 여행 갈 때만 하시는 게 아니라 평소에도 늘 내가 어느 나라 돈 들고 있는 게 유리해라는 생각을 하시고 아이들한테도 그런 개념을 가르쳐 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 세 분은 엄마 아빠시죠?
네.
아이들한테 그럼 용돈을 어떻게 주십니까?
저 스티커 백 개 모으면
<laughs> 귀여워.
<laughs> 밥 혼자 스스로 잘 먹고 혼자 잘 씻으면 스티커 하나씩 해가지고 예, 그냥 원하는 것 저 장난감 하나씩 사주고 있습니다.
음.
용돈 따로 없고 세뱃돈도 아직은 저희가 관리하고요.
음. 아직까지
예.
어, 그러시구나. 어떠세요?
저는 신발 정리를 한다던가 구두를 닦는다던가 청소를 하거나 뭐 했을 때 용돈을 주고, 그냥 필요하면 자기가 일을 한 다음에 뭐를 했다라고 하고 용돈을 달라고 그러죠.
음.
근데 용돈을 줘봤자 어차피 저금을 하니까 예, 크게 의미는 없는데 아무튼 일하고서 돈을 달라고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애들이.
음. 오.
네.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그냥 주셨거든요, 용돈을. 엄마 나 우유, 우유 사 먹어야 돼. 그러면 그냥 주시고. 어. 근데 요즘 엄마 아빠들은 이렇게 아이들이 심부름을 하거나 집안일을 하면 거기에 적절한 가치로 용돈을 이렇게 지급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주 잘 가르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리고 용돈을 주실 때도요. 한국 돈으로 주실 건가?
아.
외국 돈으로 주실 건가? 생각해 보셨나요?
아니, 달러로 주라고요?
전혀.
달러로 주라고요?
<laughs> 어, 달러 주셔도 되잖아요.
어.
오, 그래요?
음. 우리나라는요, 기축통화를 쓰는 나라입니까?
아니죠.
아니죠. 우리는 한국 돈을 씁니다. 그래서 무역을 하시려면 혹은 외국에 나가서 햄버거를 사 드시려면 항상 달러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러면 달러의 가치가 바뀌면 우리 돈의 가치도 바뀌죠.
같이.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내 주머니에 한국 돈이 있는 게 유리해? 혹은 내 주머니에 지금은 미국 돈이 있는 게 유리해? 라는 생각을 늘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천십육 년 작년에요. 달러가 굉장히 강세가 갔죠. 천백십 원에서 바꾸셔서 천이백 원까지 들고 계셨다면 이것만 해도 수익이 꽤 뭐 한 칠, 팔 퍼센트 이상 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시기에는 여러분의 씨엠에이에 한국 돈이 있는 게 유리했을까요? 달러가 있는 게 유리했을까요? 당연히 달러 들고 계셨어야죠.
그럼 우리 아이들한테도 한국에서 우리 한국 돈의 가치가 미국 돈 대비해서 어떻게 달라지고 어떤 시기에는 달러가 유리하고 어떤 시기에는 원화가 유리한지도 사실 가르쳐 주셔야 돼요. 여행을 같이 가시면 한국 돈을 줘주고요. 심부름 한번 시켜보시는 거야. 가서 콜라 하나 주문해봐봐. 근데 한국 돈 내니까 안 받아줄 거잖아요. 그럼 애가 울상이 돼서 오겠죠. 엄마 콜라를 안 줘. 어, 그러면 달러로 바꿔서 들고 가서 계산을 또 시켜보시는 거예요. 이번에는 콜라를 사왔죠. 아, 우리나라 돈은 안 받아주고 이 돈을 써야 되는구나. 어, 이 정도의 개념은 여행하시면서부터 천천히 가르쳐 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너 다음에 엄마랑 어디 여행 갈 거잖아. 그러면 용돈 한국 돈으로 받을래? 달러로 받을래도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늘 경기 변동은요. 뉴스 보시고 체크하시고 투자 대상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선택해서 쌀 때 사고 쌀 때 사고 하는 걸로 한번 훈련을 해보시고 어, 그러고 나서 아이들한테도 또 노하우도 전수해 주시고 이러면 좋다. 근데 이것이 결국은요, 잘 유지가 되려면 노하우나 지식은 제가 알려드린 것 갖고 공부해 나가시면 되겠지만 그것을 유지하느냐 마느냐는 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금융, 재테크는 숫자가 아니고 사람입니다. 음. 그래서 남이 뭐라고 하든 우리가 종잣돈 만들어서 얘를 불리면서 목표 지점까지 갈 때는요, 평정심을 유지하시고 강단 있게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시는 거예요. 나 오늘부터 재테크가 취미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편안하게 즐기면서 재테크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게 부자 되세요.